제가 오늘 추수감사주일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갑자기 코로나 시기 때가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 말씀을 이제 준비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코로나 그 팬데믹 시기에 일들이 막 떠오르면서 어느 순간 그때 아, 우리 일상에 주어진 모든 것들이 참 감사한 것들이었는데 누구를 만나고 하다못해 차 한잔 지인들과 마시는 것조차도 감사한 일이었구나. 아, 그런 생각이 들었었던 적이 불과 몇 년 전인데 그 감사함을 다 잊어버리고 어쩌면 일상에서의 아, 감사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림이 많이 사라진 것이 아닐까. 망각의 동물이어서 망각, 인간은 좀 망각하는 또 인간이어서 그런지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잊고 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면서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래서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 하나님께 감사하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지금 나의 삶이 그러한 감사가 있는가? 솔직히 그렇지 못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 아닌가 하는 겁니다. 오히려 이런 질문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어떻게 항상 감사할 수 있어? 어떻게 항상 감사하란 말인가? 감사할 일이 뭐 있어야지, 뭐 그런 일이 생겨야 감사할 거 아닌가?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이나 돼야, 감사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기라도 해야 그때, 아, 그렇지, 맞아, 하나님께 내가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지 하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항상 하나님께 내가 감사하는 생활, 그래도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이 고민과 질문을 가지고 좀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찾고 또 우리 일상 가운데 항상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본문 시편 백육십, 백삼십육 편의 말씀을 보면 저자는 지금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들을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열거하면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인은 오늘 본문 중에서, 본문에서 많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감사하고 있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 자체를 감사, 자체에 대해 감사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 볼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 그 다음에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그 하나님이 왜 모든 신들 중에 뛰어난 분이신지를 고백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볼까요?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인은 지금 지혜를, 지혜로 하늘을 지으시고 땅을 물 위에 펴시고 큰 빛들을 또한 지으시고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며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이기도 한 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아, 오늘 본문이 아니죠. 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에는 이스라엘이 출애굽에서부터 가나안 땅에 정착하기까지의 그 역사, 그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만 저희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도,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애굽에서 종 노릇할 때, 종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때 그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시편 기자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이십삼 절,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원래 우리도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가 본질적으로 우리는 비천하여 멸망받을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그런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셔서 대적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육체의 생명을 위해서 먹을 것을 주십니다. 공급해 주세요. 이것이 오늘 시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본질적인 감사의 제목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만약에 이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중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즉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셨다라는 이 말에 우리가 동의가 되지 않는다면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 그리고 이십육 절의 이후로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하지 못할 것입니다. 아니, 감사하지 않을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신이 비천하여 멸망받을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인정하지 못한다면 대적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은 자신과는 상관없는 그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될 것이고, 또한 나의 육체를 위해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땀과 노력이라 생각하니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전혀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시대의 유대인들에게 일종의 헌법 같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입니다. 십계명, 십계명은 출애굽기 이십 장 그리고 신명기 오 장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제일 계명을 말씀하기 직전, 말씀하시기 직전에 십계명에서도 이를테면 우리의 헌법의 전문과 같은 그런 내용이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그 계명, 일 계명을 시작하기 직전에 말씀, 헌법의 전문과 같은 내용이 등장하는데 그게 뭐냐? 출애굽기와 신명기 둘 다 똑같이 등장하는 내용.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신명기 오 장 육 절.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은 옛날에 저 이집트 땅에서 종이었다는 겁니다. 너희들은. 그리고 나는, 나 여호와는 그런 너희가 종살이하고 있을 때 너희를 구해낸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요, 이 역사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과거일 거예요. 역사일 거예요. 왜일까요? 아니, 남의 나라에서 종살이했던 게 뭐 그렇게 자랑이라고 그런 얘기를 헌법에 박아놓겠습니까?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위대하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그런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 얼마나 좋은 그런 내용들이 많습니까? 그런데 너희들이 종살이 했었다. 나는 거기서 구출해낸 너희 하나님이다. 그런 내용을 굳이 헌법의 전문에 왜 그런 내용을 박아 놓았냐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망신을 주시려고 일부러 그러셨을까요? 그건 아닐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을 요구하신 이유가 있어요. 이 일을 요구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생사화복, 죽고 사는 문제, 또한 화복의 문제, 그것은 바로 그들 자신의 원래 상태가 어땠느냐, 원래 상태가 무엇이었느냐, 그것을 명심하느냐, 명심하지 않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말씀을 통해서 자꾸 우리의 원래 상태가 죄의 종이었다라는 사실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려고 하십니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원래 상태가 뭐였는지, 너희들이 원래 어떤 존재들이었는지, 어떤 상태에 너희들이 놓였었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자꾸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려고 한다고요. 왜일까요? 왜냐? 마찬가지로 우리의 생사화복도 바로 여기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깨달아야만 우리가 유일한 우리의 구원의 길인 십자가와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기 때문이죠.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선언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오늘 시편 기자의 말씀을 빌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본질적으로 비천하여 멸망받을 존재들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처해 있었던 상태였어요. 그런 존재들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겨주셔서 대적의 손아귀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뿐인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내어 주심으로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죠. 이 사실을 믿는 자만이 죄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길 바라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땅에서 여러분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부를 얻고 명예를 얻고 그런 하나님 앞에 모든 은혜들을, 이 땅의 성공이라는 은혜들을 얻을 수 있죠. 그러나 저는 소망합니다. 그 어떤 은혜보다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은혜, 죄로부터의 해방, 구원받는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꼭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까 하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그분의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백삼십육 편은요, 모두 이십육 절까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말이 있죠. 눈치채셨습니까? 그것이 뭐, 뭡니까? 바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인자하신 분이세요. 이 인자하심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헤세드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헤세드. 이 성경에서 헤세드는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의미해요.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이라는 것은 뭐냐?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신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이 하신 말씀은 어떤 일이 있어도 지키세요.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아버릴지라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고 선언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용서를 구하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 바로 헤세드라는 거예요. 헤세드의 하나님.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깨달은 시인은, 하나님이 이 시인은 지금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깨달은 거예요. 인자하신 하나님. 이것을 깨달은 시인은 오늘과 같은 감사의 고백을 담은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앞서 서론에서 제가 여러분에게 드린 질문이 있죠. 어떻게 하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누가 어떤 사람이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답을 찾으셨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자신의 원래 상태를 기억하고 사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어요. 자신이 원래 어떤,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였는지를 알고 기억하고 잊지 않고 사는 사람은 감사할 수 있다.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내 삶에 꼭 내 뜻대로 주어지지 않아도 감사할 수 있어요. 왜? 이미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기 때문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였는지를 기억하고 살면 자신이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또 지금 어떤 은혜를 누리고 살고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시편 기자의 감사의 내용을 보면 뭐 감사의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그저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는 것을 봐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존재를 발견한 사람만이 이렇듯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찬양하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내가 오늘도 살아있음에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하나가 모두 감사의 제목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잊어버리고 살기 쉬운 구원에 대한 감격과 또 매 순간 한 번도 거르시, 거르지 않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금 바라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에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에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감사드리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더욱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며 또한 감사의 제목들로 넘쳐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